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T조선 유진상입니다.
한서희 변호사입니다.
네, 한 주가 또 금세 지나갔죠.
아, 정말 너무 빠르네요.
예, 엄청나게 빨라요.
<laughs> 또 폭염이 막 닥쳐가지고 너무 더웠어요.
예. 그러니까 이번 주에, 예, 갑자기 더워졌어요.
네.
이제 벌써 두 편 찍었거든요.
네, 네, 네.
좀 주변의 반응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사람들이 처음엔 좀 어렵다고 했는데 지난번엔 어렵다는 얘기보다 뭐 저의 막 행동과 말투와 막 이런 데 대한 지적들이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저도 모니터링을 했는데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손짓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의 컨셉은 이 어려운 법 용어와 법에 관한 이 얘기들을 좀 더 편하고 쉽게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컨셉은 자유롭게, 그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 주는 이제 지난주에 예고해 드린 것처럼 이제 전자상거래 관련돼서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네, 오늘은 SNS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에 관련된 얘기인데 통신판매업 신고에 그냥 관한 얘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신고요?
네.
뭘 신고해야 되죠?
SNS에서 물건 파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이버나 뭐 특히 인스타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시고 뭐 이러시는데 그런 분들이 사실은 통신판매업자에 해당을 해요. 전자상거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상 통신판매업이라는 업종이 있고 그 업종은 사실 신고를 해야지 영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신고를 사실은 하셔야 하는 사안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게 신고를 해야 되는군요. 저는 그냥 블로그 열면 그냥 해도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네. 네.
기준이 있나요?
뭐 조그만 거 팔았는데 그걸 가지고 신고하기에는 좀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판매업을 이제 하려는 분들 중에서 최근 6개월 내에 1,200만 원 이상 판매하신 분 또는 20회 이상 판매하신 분, 이런 경우에는 그 통신판매업자로 신고를 해야 됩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제가 만약에 그냥 내가 손으로 이런 거 조금 만들어 가지고 계산을 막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그 기준에는 안 미칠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럼 안 하고 팔아도 될까요?
네, 그건 안 하고 파셔도 돼요.
근데 예상 외로 저는 처음에 안 해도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갑자기 얘가 입소문이 나서 좀 많이 판매가 됐어요.
네, 네. 그 시점엔 이제 신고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경우는 선신고예요? 후신고예요?
후신고가 되겠죠.
아, 후신고예요?
이것도. 예. 원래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통신판매업자로 원래는 신고를 그냥 하시는 게 당연한 건데 통신판매업 신고 면제 기준에 관한 고시라는 게 있어서 원칙적으로 신고라서 사실 선신고주의가 맞고, 그렇지만 요런 이렇게 작은 경우에는 나는 이제 얼마 안 팔 것 같은 경우에는 신고 안 해도 되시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신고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조금만 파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신고를 하게 되면 누구한테 해야 되는 거예요? 세무서에 가서 신고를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기본적으로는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제 거기에는 함께 적혀 있는 게 지방자치단체장, 그러니까 시, 도, 지사 및 구청장 이런 분들한테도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저희가 민원실 같은 데 서류를 가져가서 그걸 작성해서 신고를 구청에다가 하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무조건 사업자를 내야 된다는 얘기네요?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사업자 없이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신고는 안 되는 거네요.
사업자 없이 할 수는 없죠. 예. 네네. 네네네.
그럼 신고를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신고를 안 하면 이거는 시정 조치가 내려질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네.
시정 조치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법 위반 사실을 이제 내가 이런 이런 법을 위반해서 시정 조치를 받았다는 거를 우선 공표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고, 판매 행위를 중지해야 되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다 받을 수도 있고 어느 것을 받는 거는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의 재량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고를 안 하고 영업을 했다.
예. 네. 네.
그럴 때는 이제 추가로 이제 조치가 나가게 돼요. 영업정지를 당하게 되는데, 그게 됩니다.
그게 그 사업자 등록 번호를 기준으로 따라가요? 아니면 사람을 따라서 들어가요?
사업자 등록 번호를 기준으로 따라서 원래는 들어가고. 네.
그럼 만약에 제가 IT조선이라는 이름으로 뭔가를 했는데 1개월 정지를 만약에 먹었어요.
네. 네.
그러면 제가 그냥 나가서 T조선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똑같은 걸 판매를 해도 그러면 다시 한 번의 경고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요. 그 대신 IT조선은 다른 사람한테 인수가 돼도 두 번째가 되는 거죠.
오. 아. 그러면 신고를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신고를 안 하고 영업을 하게 되면 이제 우선은 시정조치가 가능해요.
네. 음.
시정조치는 어떤 게 있냐면, 내가 이렇게 신고하지 않고 영업했다는 거를 알려줘야 하는 이제 시정명령 받은 사실 공표하는 의무가 한 가지가 있고, 그다음에 그 행위 사실을 자체를 해서는 안 돼요.
네, 네.
이거는 미신고 행위니까 영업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 두 가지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러면 그때는 또 다시 적발이 된다.
음.
1회 미신고 영업행위가 적발이 된다. 그러면 이건 1개월 영업정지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그런 일이 생기면 3개월의 영업정지, 세 번째 그런 일이 생기면 6개월의 영업정지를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사안이 돼요.
음. 음. 그러면은 그거는 사업자 등록 번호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니면 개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번호는 사실은 개인인 거고요.
예,
법인을 따라가는 건지 개인을 따라가는 건지 요 문제가 될 것 같은데, 법인을 설립하면 법인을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네.
예.
인플루언서를 믿고 거래를 했다가 피해를 입는 경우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법적으로는 법 위반 사항인데 표시광고법 위반에 해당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행동들이에요.
음.
그리고 부당한 광고 행위, 허위 과장 광고에 해당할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은 사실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그렇게 꾸민 행위도 여기서 이제 이 심사 지침에서 규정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여기서는 어떻게 써 있냐면 경제적 이해관계를 밝혀야 된다 이렇게 써 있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물건을 후원을 받아서 쓴 물건이라면 그걸 후원 받았다는 걸 이제 명시를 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주어지고 있어요.
음, 음. 네. 음. 예. 작년에 저희가 한번 기사를 썼던 게 있는데 페이스북에 그분이 썼다라고 해서 판매도 잘 이루어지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물건이 그 연예인하고는 사실 상관도 없고 페이스북에서 사실 벌어진 일이거든요.
아무 상관없는. 아, 페이스북 안에서 누군가 판매를 했나 보죠?
판매를 계속해서 신고가 계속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은 계속 물건을 팔고 있었고, 그러면서 피해자들은 계속 늘고 있었고, 그때 당시에 저희가 이제 이거 페이스북에서 이거 검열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 페이스북에서도 사실 이거 조치를 하고 있다.
네, 네. 아, 네, 네. 음,
근데 워낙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다 보니 자기네들도 모니터링을 하는데 한계가 있고, 그런데 피해자들은 계속 양상되고, 그럼 이거를 뭐 민사가 됐든 형사가 됐든 뭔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계가 있고. 소비자는 연예인하고 실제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근데 여기서 전제는 지금 판매자는 자기가 악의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어떤 연예인에 대해서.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사실은 뭐 허위 과장 광고 같은 경우가 형사처벌 조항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는 이제 문제 삼을 수 있긴 하겠지만 쉽진 않죠.
어. 예.
그리고 사실은 소비자가 주의하고 그 소비자 보호원 같은 데 신고를 하셔가지고 거기에 보호를 받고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해외에서 발생된 사건은 실질적으로 이거를 규제하기 어렵다는 게 좀 난점인 것 같아요.
음. 예. 음. 어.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네네.
모 사이트에서 물건이 되게 획기적인 것 같고 그래서 펀딩을 받아서 이제 물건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게 알리에서 판매가 되던 거더라. 오히려 가격이 거기서 사는 게 더 싸다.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 좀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좀 이런 일들이 좀 있었어요.
네네네.
이런 것들은 혹시 만약에 뭐 민형사상으로 문제가 될 소지는 없을까요?
그것도 사실 허위 과장 광고 행위에 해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기만의 정도가 뭐 사기죄에 해당한다? 그 정도까지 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기망의 의도라는 게 되게 밝히기 어렵거든요.
아, 그래요? 음,
이건 너무 명백할 수는 있겠네요. 알리에서 이미 판매되고 있었던 거니까.
예, 예. 음, 음.
뭐 그렇지만 허위 과장 광고도 사실은 사기 행위의 뭐 일종이긴 하니까, 그리고 좀 강도가 아주 높은 사기 형벌 조항을 들이대는 것보다는 행정적으로 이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저는 허위 과장 광고에 대한 처벌 조항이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거는 그런 플랫폼을 이용해서 자기의 혁신성을 좀 과장한 거잖아요.
네. 음, 네. 예, 예.
그러면 허위 과장 광고에 해당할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음. 그러면 그거는 그 업체를 욕해야 되는 거지 플랫폼을 욕해서는 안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플랫폼에서는 이제 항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할 수 있는 의무가 법적으로 부여되어 있는 건 아니다.
예.
예를 들면 이게 조금 비슷한 사례인데 어떤 게 있었냐면요. 이거는 되게 오래전이에요.
네.
2006년도인가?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 시장이 처음 막 열리기 시작한, 전자상거래 막 시작되고 이러던 시절인데, 그때는 이제 입점업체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지금은 예를 들면 오픈마켓 비슷한 거죠.
음,
그때는 이제 오픈마켓이 막 처음 생길 때여서 이게 이제 법적 성질이 어떤 건지, 통신판매 업자인지 아니면 통신판매 중개만 해주는 사업자인지 이제 분분했어요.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이 사람들은 자기 몰에 입점된 그 사람들을 소비자랑 연결시켜주는 통신판매 중개업자라고 이제 법적으로 판명이 됐고, 근데 이 과정 가운데서 그 입점 업체가 소비자에 대해서 잘못된 행위를 한 거예요.
네. 네.
그때 과장 광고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과장 광고를 해서 이제 피해를 입었고, 근데 이제 이 플랫폼 전체를 이제 관장하는 오픈마켓의 서비스 업자는 이거를 내가 광고한 건 아니지 않냐, 내가 입점업체가 이렇게 허위과장 광고하는 것까지 책임을 져야 되냐, 이런 입장이었는데 공정거래위원회에선 그 오픈마켓 서비스 사업자에게 처분을 내렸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행정소송까지 갔죠. 이제 이의를 제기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근데 결국 최종적으로는 이제 법원에서 명시적으로 뭐 너가 책임이 없어라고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처분 자체는 취소가 됐어요. 왜냐하면 얘가 이제 뭐 광고주로 볼 수 있느냐의 문제에 있어서 오픈마켓 서비스 사업자는 이 건에 관련해서는 사실 광고를 하는 광고 주체로 볼 수 없다. 그래서 허위과장 광고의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처분도 부적법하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약간 비슷한 관점에서 생각하신다면 바로 이 그 플랫폼 자체를 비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렇지만 플랫폼이 자기의 명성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항상 체크를 하지 않으면 소비자들이 실망해서 떠나가는 경우가 많이 생기겠죠.
맞습니다. 네. 어떻게 좀 전자상거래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예.
소비자분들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다. SNS에 막 이렇게 누가 물건 팔고 있다고 막 사시고 이러시는 것보다는 누가 파는지 거기 제대로 표시돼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 광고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까지 일단 전자상거래 관련된 얘기는 일단 잠깐 좀 쉬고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떠한 주제로 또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지.
네, 요즘에 이제 4차 산업 관련해서 뭐 새로운 법들도 많이 생겨났고요.
네.
그리고 이제 나라에서 국가에서 보도자료 내는 것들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들 한번 이제 어떤 건지 말씀을 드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정부에서 이제 개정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쉽게 풀어주시겠다라는 말씀을 제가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사이트에 보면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녹화 때나 아니면 좀 늦어질 수 있으면 그 다음 녹화 때 질문들을 주시면 그거에 관련돼서 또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을 또 마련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저희 그 유튜브 채널 밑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